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과 사망의 근원인 마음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을 평할 때 그는 좋은 사람이다, 성공한 사람이다, 혹은 그는 나쁜 사람이다, 실패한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이처럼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인격의 사람으로 평가받게 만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의 생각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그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셨습니다. 여기서의 형상과 모양이란 인간의 외부적인 모습이 아니라 내부적인 모습을 말합니다. 이 때문에 인간의 참모습은 그 사람의 내부에 곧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실 때 그 인간의 외모를 보고 축복하시지 않고 인간의 중심을 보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 중심을 잘 지켜야 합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우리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도 될 수 있고 사망의 근원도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므로 여러분의 마음 중심을 잘 지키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삶의 성공과 실패가 마음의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성공적인 마음의 생각을 가진 사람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지 성공을 합니다. 그러나 실패의 마음의 생각을 가진 사람은 아무리 좋은 환경을 조성해 주어도 끝내 실패하고 맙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된 처지를 부모 탓으로, 교육 탓으로, 환경 탓으로 돌리는데 이것은 변명에 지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실패의 원인은 마음의 생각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생각을 따라 역사하신 분이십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광야로 나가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곳에 너무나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성경은 남자만 오천 명이나 하였으니까 부녀자까지 합친다면 기만 명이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다 마치신 후 무리들이 배고픔을 느끼고 있는 것을 아시고 계산이 빠르고 영리한 제자 빌립을 불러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게 하겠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빌립은 불가능하다는 실패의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다니아의 떡이 부족하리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창조주의 말씀인데도 빌립은 실패의 생각을 갖고 부정적인 태도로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있었던 안드레는 할 수 있다는 성공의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소년이 도시락으로 가져온 오병이어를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안드레의 믿음을 통해 오병이어로 기만 명의 군중을 배불리 먹이시고도 열두 광줄이나 남게 하는 기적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오늘날 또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시는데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갖고 있는 사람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을 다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통하여 위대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행복과 불행도 마음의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흔히 사람들은 부귀영화 공명이 있으면 행복한 줄 압니다. 그러나 행복은 외적인 데서 오지 않고 내적인 데서 옵니다. 오늘 미국의 가정 중 이십오 세부터 삼십오 세까지의 가정 삼분의 일이 파괴되고 있다고 합니다. 물질의 대국 미국에서 그것도 가장 젊은 세대의 가정이 왜 그렇게 파괴된 것입니까? 그것은 물질과 행복은 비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행복하려면 그 마음이 하나님 중심에 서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영혼이 육체를 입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위대한 신학자 어거스틴도 하나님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발견하기 전에는 결코 쉴 곳이 없나이다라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권자시요 알파와 오메가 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면 우리의 마음에 행복이 넘쳐나기 때문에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고 믿는다면 우리에게 좋은 일이 다가오든 좋지 않은 일이 다가오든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잃지 않고 밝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행복과 불행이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늘 마음의 생각을 하나님 중심에 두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가 구체적으로 변화시켜야 될 마음의 생각에 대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는 죄인이라는 생각을 용서받은 의인이라는 생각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는 죽을 죄인이라고 입버릇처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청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죄의식에 사로잡혀 늘 죄인이란 생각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 용서받은 의인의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저주 아래 있다는 생각을 저주에서 해방되었다는 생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처음 사람 아담이 죄를 짓고 에덴에서 쫓겨날 때 땅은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었고 그들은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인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청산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예수님 안에서 거듭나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저주 아래 있지 않으므로 단호히 저주의 생각을 뿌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질병의 생각을 치료받은 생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받은 저주 중 하나가 질병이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아담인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이 저주를 청산하셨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치료함을 받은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죽음의 공포에서 죽음을 이기고 영생을 누릴 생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아담의 후손인 인간은 누구를 불문하고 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이러므로 죽음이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영생을 통과하는 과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악에서 용서받은 의인의 생각, 저주에서 해방받은 축복의 생각, 질병에서 치료함을 받은 건강의 생각, 죽음에서 부활한 영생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생각을 그릇삼아 넘치는 생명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성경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역사하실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옛 생각인 부정적이고 물질 중심적이며 정죄와 저주와 질병과 사망의 생각을 단호히 벗어버리고 새로운 생각인 하나님 중심의 생각과 할 수 있다의 생각과 용서받은 의인 축복, 건강, 영생의 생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생각을 받아들인다면 여러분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되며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고 성경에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생각을 십자가를 통하여 다 준비하고 변화시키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